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납부세액의 산정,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신고납부를 어떻게 하고 또 분납제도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양도소득세 이제 가산세가 어떻게 적용되고 있고 또 지방소득세 신고까지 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세금의 정석 페이지 233페이지입니다. 우리가 과세표준을 산정을 했습니다. 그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그 산출세액이 나오면은 세액 감면을 차감하고 가산세를 더해가지고 최종 납부할 세액이 산정되는데, 이 납부할 세액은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먼저 산출세액에서 차감하는 세액 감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감면이라는 것은 우리 조세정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산출된 세액에서 법에서 정한 비율만큼 세금을 깎아주는 제도입니다. 상당히 혜택이 크죠. 비과세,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비과세와 유사하지만 비과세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차이가 있냐면 비과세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죠. 우리 양도소득세에서 대표적인 비과세가 어떤 것들이 있죠? 1세대 1주택 비과세, 즉 1세대가 1주택을 2년 이상 보유, 때에 따라서는 2년 이상 거주한 주택을 양도했었을 때 그 양도 가액이 9억 원 이하이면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거고, 세금을 부과하지 않기 때문에 신고 납부 의무도 없고 납부세액도 발생하지 않고 적용 비과세 적용 신청 그런 것도 없죠. 대표적인 게 1세대 1주택 비과세입니다. 그에 반면에서 감면은 세금을 깎아주는 거예요. 깎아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신고 의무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깎아주는 게 100%를 깎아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또 깎아주되 한도가 있기 때문에 납부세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감면 신청을 넣어야 되는 거고요. 감면 신청을 하지 않았을 때는 인정이 안 되는 감면 제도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8년 자경 농지 감면이라든지 아니면 임대주택에 대한 감면 있잖아요. 그런 걸 적용받기 위해서는 이 감면을 적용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보통 양도소득세에 대한 감면제도는 주로 조세특례제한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조세정책 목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근데 이 조문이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조문이 복잡할 뿐만 아니라 법 개정도 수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반 납세자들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지도 않습니다. 일단 세무사님들한테도 이 감면은 굉장히 복잡한 파트에 해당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 감면 제도를 그냥 크게 이렇게 구분을 하자면은 토지에 대한 감면 제도가 있고 주택에 대한 감면 제도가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감면 제도는 주로 이제 농지와 관련돼서 감면 제도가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자경농민이 토지를 일정 기간 농사를 진 다음에 양도했었을 때는 일정 부분 세금을 깎아주는 거, 아니면은 국가공익사업, 그러니까 토지보상이겠죠. 토지보상이 있는 경우에는 굳이 농지가 아닌 경우에도 토지 안에서 일정 부분 세금을 깎아주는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8년 자경 농지에 대한 감면, 얘는 이제 농지가 대상이겠죠. 농지 대토에 대한 감면, 얘도 농지가 뭐 대상이고, 농지가 아닌 것 중에서도 토지에 대한 감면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 게 공익사업용 토지에 대한 감면, 우리 뭐 보상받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개발제한구역 토지에 대한 감면, 이런 경우에는 농지가 아닌 경우에도 적용된다. 토지에 대한 감면 제도보다는 주택에 대한 감면 제도가 굉장히 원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 경기 활성화라든지 그럴 경우에 이 주택에 대한 감면 제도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이 주택에 대한 감면 제도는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임대주택에 대한 감면, 미분양주택에 대한 감면, 신축주택에 대한 감면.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 97조, 98조, 99조가 이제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감면 요건에 해당된다라고 하면은 그 감면 요건에 해당하는 증빙서를 첨부를 해가지고 감면 신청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산출세액에서 감면을 빼면 가산세를 적용하고 이제 최종 납부세액이 나오는데, 이 납부세액은 양도일에 속하는 달에 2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양도소득세가 재산세처럼 고지서가 이렇게 발송되는 건 아니죠. 내가 알아서 신고하고 알아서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양도소득세는 예정신고 납부라는 게 있고 확정신고 납부라는 게 있습니다. 즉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 신고일 현재 주소지 관할 세무서의 양도소득세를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납세자가 알아서 자진신고하고 자진신고 납부하라는 제도죠. 그러니까 소득세의 일종이기 때문에 굳이 예정신고를 하지 않고 종합소득세처럼 확정신고, 즉 과세기간 다음 연도 5월 말까지 확정신고를 하도록 규정해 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예정신고 제도를 두고 있는 거는 부동산의 특성상 거래 규모가 있기 때문에 빨리 세금을 걷어들이지 않으면은 세원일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예정신고 제도를 두어가지고 두 달 안에 신고 납부해라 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도차익이 발생하지 않은 경우에도 당연히 신고 납부를 해야겠죠. 왜? 과세관청에서는 양도차익이 발생한지 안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과세 대상에 해당되면은, 즉 비과세 대상이 아닌 이상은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신고하지 않았을 때는 가산세, 무신고 가산세하고 납부지연 가산세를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된다. 그럼 예정신고 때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정신고 때 별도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까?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정신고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정신고는 예비적 절차고 확정신고는 확정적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연도에 두 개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했었을 때는 양도소득세의 특성상 누진세율을 적용, 아니면 양도소득 기본공제 적용 순서의 갭, 아니면 양도소득세의 비교과세 등으로 인해서 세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정신고를 통해 가지고 최종 납부세액을 확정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납부 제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확정신고를 해야 되는 대상자에 해당된다. 그런 경우에는 과세기간의 다음 연도 5월 말까지 신고일 현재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양도소득세를 별도 신고 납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확정신고의 최종 목적은 정확한 양도소득세의 정산 문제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내가 동일한 연도에 2회 이상 부동산을 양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신고해가지고 확정신고할 때 뭐 변동된 세금이 없어요. 정산할 세금이 없어요. 그럼 당연히 확정신고를 할 필요가 없겠죠. 보통은 동일한 연도에 2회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했었을 때는 앞전 걸 포함해서 세금을 신고 납부를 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변동될 세금이 없다라고 하면은 확정신고를 안 해도 되지만, 양도소득세 예정신고를 할 때 기본공제를 각각 적용받아서 신고를 했다든지, 아니면 이거를 누진세율이 적용받는 두 개의 부동산을 합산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데 각각 기본세율을 적용받아가지고 신고를 한 경우에는 세금을 정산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비로소 확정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액도 산정이 됐고 신고 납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는 분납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보통 양도소득세는 미실현된 소득이 한꺼번에 실현되죠. 일시에. 그렇기 때문에 납부할 세금이 많습니다. 이거를 일시에 납부하라고 하면은 납세자들 입장에서 부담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나눠낼 수 있는 분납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1년을 주는 건 아니고 딱 2개월을 줍니다. 그래서 분납제도는 납부할 세액이 1,000만 원을 초과한 경우, 1,000만 원 이하면은 뭐 분납제도가 운영될 여지도 없고요. 1,000만 원을 초과한 경우에는 납부기한이 지난 후 2개월 이내에 나누어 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분납한다고 해가지고 이자를 별도 납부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 한꺼번에 납부하는 게 부담이 된다고 하면은 이 제도를 잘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분납할 때 세액을 어떻게 쪼갭니까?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000만 원 미리 내고 법정신고, 예정신고 기간에 1,000만 원 내고 예정신고 납부 기한부터 2개월 이후에 그 1천만 원 초과된 금액을 납부하면 되는 거고, 납부세금이 2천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은 반으로 뚝 잘라가지고 반은 예정신고 납부 기한에, 그 다음에 반은 그 기한일로부터 2개월 이후에 납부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가 1,500만 원인 경우하고 3,400만 원 경우 분납 금액과 분납 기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납부세액이 1,500이니까 1차 납부 몇 월 달에 양도했죠? 8월 달에 양도를 했대요. 그러면 신고 납부 기한은 8월 말일로부터 2개월 되는 시점 말일이기 때문에 10월 말까지 1,000만 원 납부하고 그 초과되는 금액 법정 예정신고 납부 기한부터 2개월 주니까 12월 31일까지 납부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납부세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니까 납부세액이 3,400만 원인 경우에는 50%씩 쪼개가지고 예정신고 기한에 50% 납부하고 그날로부터 2개월 되는 시점 말일까지 50% 납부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산세는 두 가지, 그러니까 신고와 관련된 가산세는 크게 두 가지가 적용됩니다. 무신고했었을 때 무신고세액의 20%, 그 다음에 과소신고한 경우에는 과소신고세액의 10%, 그 다음에 납부는 미납하거나 과소 납부한 금액의 1일 만원당 2.5원씩 미납기간을 곱해서 적용합니다. 이게 연으로 따지면 거의 9% 정도 되니까 상당히 높은 가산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예정신고 납부 기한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그때 신고 납부해가지고 가산세를 적용받지 않는 것도 하나의 절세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신고해야 될 납부 기한이 언제인지 명확히 파악해서 제때 신고를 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부정행위, 그러니까 보통 양도소득세에서 부정행위라고 하는 거는 업계약서, 다운계약서거든요. 그러니까 업계약서를 쓰고 다운계약서를 써가지고 부정행위를 했다. 이게 이제 발각이 됐다라고 하면은 아까 가산세가 무신고 같은 경우는 20%였잖아요. 근데 이 부정행위면은 무신고 여건 아니면 과소신고 여건 상관없이 부당행위 가산세가 적용돼가지고 40%의 높은 가산세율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업계약서, 다운계약서 요즘 거의 없죠. 이게 실거래가 신고 제도이기 때문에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계약서나 다운계약서 쓰시는 분들은 많이 없는데 가끔씩 요걸 악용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납부 한번 볼까요? 예전에는 양도소득세 신고하면은 세무대리인들이 지방소득세 납부서까지 같이 주고 납세자들이 지방소득세 납부까지 하면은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즉 지방자치단체에 개인지방소득세를 별도 신고 납부를 안 했어도 되는데 2020년 양도분부터는 개인지방소득세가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신고 납부하는 방식으로 전환됐기 때문에 지금은 양도소득세 신고도 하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의 개인지방소득세 신고도 같이 해야 됩니다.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납부 기한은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4개월 이내이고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 현재 주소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양도소득세하고는 차이가 있죠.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양도소득세 어디에다 신고하죠? 신고일 현재 주소지 관할 세무서. 개인지방소득세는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 현재 주소지 관할 지방자치단체. 그러니까 서로 관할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신고납부 기한 양도소득세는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 개인지방소득세는요 4개월 이내. 그러니까 개인지방소득세가 2개월 텀을 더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양도소득세는 신고 방법이 보통 홈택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서면 우편 신고를 하고, 개인지방소득세도 똑같이 이제 전자신고로 할 거면 위택스나 홈택스를 하고 서면 우편 접수 신고 다 가능한데, 이 개인지방소득세는 신고 간주 제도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제도죠. 이 신고 간주 제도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보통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방법은 양도소득세 신고를 홈택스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개인지방소득세 신고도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연계되어 있어가지고 양도소득세하고 개인지방소득세를 원스톱으로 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홈택스 신고를 하면은 이 맨 오른쪽에 지방소득세 이 클릭할 수 있는 메뉴가 있어가지고 이쪽을 누르면 위택스로 연결돼요. 그래서 위택스에서 인적사항하고 몇 가지 내용만 치면은 간단하게 전자신고로 해가지고 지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양도소득세도 그렇고 지방소득세도 그렇고 전자신고, 홈택스나 위택스를 이용해서 신고하면 굉장히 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개인 지방소득세는 신고 간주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어떤 제도냐면 납세자가 양도소득세를 기한 내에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를 합니다. 그러면은 관할 세무서장이 지방자치단체장한테 데이터를 보내요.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장이 납세자에게 개인지방소득세 납부서를 발송을 해줍니다. 그러면 납세자는 납부 기한 내에 해당 금액을 납부만 하면 개인지방소득세를 신고를 안 했지만 신고를 한 것으로 간주해주는 제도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일단 양도소득세 신고하고 내가 개인지방소득세를 별도 신고해도 되지만 관할세무서에 양도소득세 신고만 하면 가만히 기다렸다가 관할 지방자치단체장이 발송한 개인지방소득세 납부서를 받아가지고 그 금액을 납부만 하면은 개인지방소득세를 신고한 걸로 간주해주겠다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편한 걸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양도소득세 이제 납부 방법, 예정신고하고 이제 확정신고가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예정신고는 세액을 이제 예비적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정신고는 확정적 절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확정신고 때 세액이 변동되지 않으면은 별도로 확정신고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정신고한 것이 뭐 이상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두 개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해가지고 확정신고 때 세액이 틀어진다, 그러니까 정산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럴 경우에만 확정신고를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납부세액은 양도소득세는 2개월 되는 시점 말일까지 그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제도다. 고지서가 그대로 오진 않기 때문에 알아서 신고하고 알아서 납부를 해야 되는 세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때 신고하지 않고 제때 납부를 하지 않았을 때는 가산세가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신고 기한이 언제인지를 명확히 확인해 가지고 제때 신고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다. 그리고 양도소득세와 별도로 개인 지방소득세도 신고를 해야 되는데, 개인 지방소득세를 신고하는 방법은 양도소득세 신고하고 뭐 홈택스나 위택스로 해가지고 신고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양도소득세만 제대로 신고를 하면은 지방자치단체장이 알아서 고지서를 발부하는데 그것만 납부를 하면은 신고로 간주해 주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뭐 고지서 받고 납부해도 상관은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산 구조에 대한 내용은 거의 맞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